여러분, 하늘 풍경을 드론으로 담아낼 때 화질 때문에 아쉬움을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비행시간이 짧아 중요한 순간을 놓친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런 고민을 해결해줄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GT3 드론 에이케이 파이브지 GPS HD 촬영 쿼드콥터 유에이브이입니다. GT3 드론은 에이트케이 해상도의 HD dual 카메라로 선명함과 디테일을 극대화했습니다. 이제 짧은 비행 시간에 대한 걱정은 접어두세요. 최대 사십 분 동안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하니까요. 또한 파이브지 GPS 기능 덕분에 실시간으로 안정적인 이미지 전송이 가능합니다. GT3 드론과 함께 새로운 차원의 창작을 경험하세요. 기존의 한계를 뛰어넘고 지금 바로 여러분의 상상력을 현실로 만들어 보세요. 포케이로 하늘을 담는 KBDF의 이팔팔 프로 드론을 소개합니다. 혹시 카메라 성능이 아쉬운 드론 때문에 멋진 순간을 놓쳐 실망하신 적 있으신가요? 불안정한 비행으로 인해 원하는 장면을 제대로 촬영하지 못한 경험이 있으셨다면 이 드론이 그 문제를 해결해드릴 것입니다. 이팔팔 프로 드론은 포케이 HD 카메라를 탑재하여 더 선명하고 생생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고도 유지 모드를 통해 비행 중에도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하며 중요한 장면을 놓치지 않는 것이 가능합니다. 또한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가 용이하고 와이파이 기능 덕분에 조작도 간편합니다. 복잡하지 않은 사용 방법 덕분에 누구나 쉽게 멋진 영상과 사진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KBDF의 이팔팔 프로 드론과 함께 평범한 일상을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포케이로 하늘을 담는 손안의 미니 드론 KBDFA 미니 드론 이팔팔을 소개합니다. 여러분도 고화질 항공 촬영이 필요할 때 무겁고 큰 드론 때문에 고민해 보셨을 것입니다. 여행 중에도 부담 없이 들고 다닐 수 있는 작은 드론을 찾고 계셨죠? 이제 그런 걱정은 끝났습니다. KBDFA 미니 드론 이팔팔으로 여러분의 손안에 포케이 화질의 선명한 영상을 담아보세요. 이 드론은 포케이 해상도를 자랑하는 강력한 카메라 성능으로 언제 어디서나 고화질 촬영을 실현합니다. 컴팩트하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이동 중에도 손쉽게 휴대할 수 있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최고의 퀄리티를 제공합니다. 게다가 간편한 조작성을 갖추어 누구나 쉽게 창의적인 항공 촬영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하늘 위에 펼쳐질 여러분의 창의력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